잘 보이려나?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천백이십일 회 로또입니다. 어저께 보여준 자료예요. 이게 다 보여준 자료고, 이제 신로또 이 자료를 토대로 해서 신로또를 다 지웠어요. 신로또 거, 여기가 이제 영문이 거, 이게 신로또 거, 이제 이 두 장을 나와 있는 번호 다 지운 게 여기에요. 지우고 남은 번호, 그리고 영문이 거 다 지우고 남은 번호가 이 번호입니다. 아홉 수씩 나왔네요. 자, 신로또 거는 오 번, 십일 번, 십오 번, 십팔 번, 이십팔 번, 삼십일 번, 삼십육, 삼십팔, 사십이 번 아홉 수가 제수가 되겠고요. 영문리 거, 자, 일 번, 오 번, 십육 번, 이십육 번, 삼십일 번, 삼십이, 삼십칠, 삼십팔, 사십사. 이것도 역시 아홉 수가 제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늘은 흐름을 볼 거예요. 그 예상수 이걸 두 개 다 지우고 남은 번호가 이제 예상수 무려 삼십 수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흐름을 보는 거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번호를 딱딱 집어내는 건 굉장히 어렵지만 흐름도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흐름은 잘 맞아 떨어지니까 참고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예상수 삼십 수 중에서 흐름이 이제 어떻게 나왔냐면 단번대가 이 번, 삼 번, 사 번, 그리고 이, 삼, 사, 육, 칠, 팔, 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무려 일곱 개가 나왔어요. 단번대 일곱 개, 그리고 십 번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 번대 여섯 개, 이십 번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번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사십 번대가 하나, 둘, 셋, 넷. 자, 워낙 수가 삼십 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예상할, 예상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골고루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딱 보시기에 두드러지는 거 있죠.
두드러지는 게 이제 딱 눈에 띄는 게 단번대가 눈에 띕니다. 단번대가 생각보다 이제 요번에 이번 회차는 천백이십일 회차는 단번대에 서서 이제 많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제 예상이 되는 거예요. 여기 전체 흐름을 보니까. 그리고 이제 약한 구간은, 어, 약한 구간은 이제 삼십 번대가 좀 약해 보여요. 약간 골고루 나오겠지만 이번에는 삼십 대가 조금 약해 보입니다. 단번대가 무척 강해 보이고 십 번대도 좋아 보이고요. 십 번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 번대도 좀 약하게 보이네. 음, 십 번대도 좀 약하게 보이는데 단번대 일단 세요. 굉장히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이십 번대, 이십 번대 좋아 보입니다. 이십 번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단번대, 이십 번대, 그리고 사십 번대 좋아요. 자, 이번에는 당번을, 당번 구간 잡기 좋은 데가, 어, 단번대, 그리고 이십 번대, 사십 번대, 요 세 구간에서, 어, 고, 여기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수가 있다면 이 세 구간에서 잡는 게 좋을 듯 해 보입니다. 제가 이제 말이 중간중간 끊기는 게 저도 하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삼십 수 중에서 이제 볼게요. 지난 회차에 천백이십 회차에는 이 번, 십구 번, 이십육 번, 삼십일, 삼십팔, 사십일, 보너스 번호 삼십사가 나왔는데, 이제 이것도 역시 지울 거예요. 이월수, 지난번에는 이월수가 없었어요. 십구 회차에는 이제 이십 회차로 넘어오면서 이월수가 없었는데, 이번에도 이월수가 없을 거라고 기도하면서 지워보겠습니다. 자, 삼십 수 중에서 이 번 지워지고요. 십구 번, 십구 번 지워집니다. 그리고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이 없어요. 삼십일 번, 삼십일 번도 없고, 삼십팔 번, 삼십팔 번도 없고요. 그리고 사십일 번, 사십일 번이 지워집니다. 삼십사 번 보너스 번호 지워지고, 총 네 수가 지워지게 됐습니다. 그러면 삼십 중에서 이십육 수가 되는 거죠. 이십육 수. 자, 이십육 수 중에서도, 아, 재현님, 그, 오랜만에 글을 보네. <laughs> 박재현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음, 항상 늘 후원, 이제 마음속으로 후원해 주시고, 어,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아, 진짜 한번 사고 치고 싶은데, 큰 거 한번 터뜨리고 싶은데, 열심히 하는데도 아직 결과물이 별로 안 좋아요.
자, 제 성적도 좋아야 되지만 이제 당첨 여부가 여러분한테도 좋아야지 로또박이 조금 도움이 됐구나라는 말을 좀 들어야 돼. 그래야 기분이 좋은데, 어, 이제 좀 나름대로 이러다가 한번 또 잡는 날이 있겠죠. 그래야 로또니까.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갖고 계신 수에서 당번은 당번수를, 고정수를 잡는다면 반자동수를 돌릴 때, 자, 단번대가 그리고 이십 번대, 사십 번대에서 잡아가면은 좋겠다라고 로또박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회차 번호 천백이십 회차가 나온 번호를 지우고 나니까 이십육 수가 남았어요. 이십육 수. 그리고 이번 회차는 연번호 있을 것 같아요. 연번호가 있을 것 같고, 자, 쌍수, 쌍수, 쌍수가 약해 보입니다. 쌍수가 여기서 이제 십일 번 빠졌고 이십이 번 하나 들어왔고 삼십삼 번 들어왔고 사십사 번이 빠졌잖아요. 쌍수가 좀 약해요. 그리고 연번호는 나란히 나온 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연번호는 하나씩은 있지 않을까, 한 구간 정도. 연번호가 있다 그러면은 저는, 저는 단번대를 보고 있어요. 단번대나 이제 아니면은 그 단번대 아니면은 이제 십 번대인데 이십 번대, 십 번대도 좋긴 한데 이십 번대에서 음, 뭐 이십일이나 이십이 아니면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단번대나 이십 번대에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십 번대는 한수, 한수 정도 예상을 합니다. 이번에도 사십 번대는 빠지지 않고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낮은 쪽하고. 자, 이제 흐름을 이렇게 봤는데, 어, 제가 이제 당분간은 이 흐름만 보고 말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고정수, 로또박이 찾아내는 고정수는, 어, 당분간 저 혼자만 이제 먼저 하고, 이제 당분간만 회차별로 흐름만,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 흐름만 파악하는 걸로 한번 하겠습니다. 워낙 안 맞아서 그래요. 너무 안 맞다 보니까 맞을 때는 주구장창 계속 맞고, 안 맞을 때는 또 계속 안 맞고 슬럼프 쭉 빠지니까 당분간은 뭔가 잡힐 때까지는 흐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신로또 거 이제 여기 두 장 나와 있는 거 이렇게 나왔어요. 신로또 거 보여드릴까? 이렇게 두 장 나왔어요. 이게 신로또 거, 여기가 영문이 거. 이 번호 다 지우고 남은 번호가 이거고요. 여기 다 지우고 남은 번호가 이겁니다. 여기는 제수가 되고 이것도 제수가 돼요. 해서 제수를 빼고 남은 수가 삼십 수 중에서 여기서 이제 지난 회차 번호 나와 있는 거 다 지워주고 나니까 이십육 수가 남아요. 남는 숫자에서 이제 구간을 보면, 당번 구간을 보면 단번대, 이십 번대, 사십 번대도 잡는 게 좋다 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연번호 있고요. 연번호 있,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쌍수는 이번에 빠질 걸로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딱히 멸 구간은 없어 보이긴 해요. 멸 구간은 없어 보이는데 약한 구간이라면 삼십 번대가 좀 약해 보입니다. 자, 이번 회차 천백이십일 회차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 결과를 꼭 봐주시기 바래요. 제가 이번에는 천백이십일 회차부터는 흐름 구간을 하고 진짜로 제가 사서 이번에는 어, 토요일날 늦은 시간이라도 이제 제, 저희가 산 결과물을 보고 어, 영상을 공개하겠습니다. 토요일날 늦은 밤에. 어, 그래서 구독하시고 어, 지켜봐 주시는 것도 재밌을 거니까 한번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돈 안 들어요. 구독하는 거는 그냥 안 보셔도 되니까 어쩌다, 어쩌다가 궁금하면 들여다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구독하는 거는 돈이 안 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천백이십일 회차 여기까지입니다. 로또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